안녕하세요. 창창의놀입니다. 이번엔 제가 이 애벌레 미니카를 창작해보았습니다. 이름이 왜 애벌레 미니카냐면, 그냥 이 뒤쪽에 이런 게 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름이 애벌레 미니카입니다. 그냥 바퀴도 있고요. 제가 접은 미니카 중에서, 제가 창작한 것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. 이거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입니다. 처음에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펴서 반대쪽으로도 삼각형을 한번 접어줍니다. 그 다음 그 미니카 접을 때 이 꼭지점을 이 삼각형 접은 데다가 붙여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다음 뒤집어서 이 변이 이 변과 만나도록, 이 선이 이 선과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다음 이 꼭지점이 이 선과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는 그리고 이쪽, 그리고 이 선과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 선과 끝나는 부분이에요. 이걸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위로 한번 접습니다. 그 다음 이 꼭지점을 이쪽 끝부분, 삼각형의 끝부분, 이 선 끝에 맞춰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다시 펴줍니다. 그다음 이걸 안으로 집어넣어서 접어줍니다. 반대쪽으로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쪽에서 이걸 펴줍니다. 그 다음 이걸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여러분도 예상하셨듯이 이쪽이 바퀴가 될 거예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고 이쪽 부분이 이쪽 선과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쪽 부분이 이렇게 안 되죠? 이쪽 부분을 눌러서 접어줍니다. 이쪽 부분은 꾸깃꾸깃해도 돼요. 왜냐하면 이 미니카에 눈이 달려있어요. 어떤 눈이 있냐면 이쪽입니다. 그래가지고 꾸깃꾸깃하게 접으면 눈같이 표현되죠. 그다음 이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치즈질도 됩니다. 그러면 그 다음은 이 바퀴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고 바퀴처럼 실감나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럼 앞바퀴가 완성되는데요. 그 다음 의자, 이 앉는 의자를 만듭니다. 이쪽에서 이 선, 끝나는 선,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접어줍니다. 꾸미는 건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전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. 그 다음에는 뒷바퀴 부분은 그 다음에는 이쪽 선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는데, 네, 이쪽 선을 먼저 접어줍니다.
그 다음 이 선과 맞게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걸 눌러서 아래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걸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다시 접어줍니다. 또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 뒷바퀴 모양을 완성할 텐데요. 우선 이걸 반으로 접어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쪽 뒷바퀴는 앞바퀴랑 맞아야 되기 때문에 아주 조금씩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네, 그 다음에는 이 미니카의 이쪽 부분을 완성해야 되죠. 어떻게 하냐면 이쪽 부분을 이렇게 해줍니다. 이쪽 부분을 위로 올려주는데 이 선, 이 변과 똑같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일단 한 이쪽을 반 정도? 3분의 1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거에 3분의 1 정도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안으로 집어넣어줍니다. 이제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. 이쪽에서 부족한 점이 뭔 것 같습니다. 됐습니까? 미니카의 두께예요. 그래서 이 미니카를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십니다. 그 다음 약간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뒤집어서 그 방금 전에 접은 선과 맞도록 접어줍니다. 그러니까 한쪽 바퀴가 이렇게 되죠. 이렇게 하면 더 멋져 보여요, 제 생각에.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
그럼 이 애벌레 미니카가 완성되는데요. 어떠셨나요? 쉬우셨나요? 그럼 여러분이 성공하길 바랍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